차트를 보면 여러 개의 선이 보이죠? 이게 바로 이동평균선이에요. 쉽게 말하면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이어놓은 건데요. 보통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선을 많이 사용해요. 이동평균선 왜 중요할까요? 단기선은 최근 주가 흐름을 보여줘요. 단타 매매할 때 참고하면 좋아요. 중기선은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큰손들의 움직임을 볼 때 유용하죠. 장기선은 주식시장의 장기적인 흐름과 경기 상황을 파악할 때 활용돼요. 이동평균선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추세 확인하기. 이동평균선이 올라가면 상승 추세, 내려가면 하락 추세. 주가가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상승 흐름, 아래에 있으면 하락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 이동평균선이 주가를 받쳐주면 지지선, 반대로 주가가 이동평균선에서 튕겨 내려오면 저항선 역할을 해요. 매매 타이밍 잡기. 골든크로스 단기선이 장기선을 위로 돌파하면 상승 신호, 매수 기회예요. 데드크로스 단기선이 장기선을 아래로 돌파하면 하락 신호, 매도 타이밍이 될 수 있어요. 강세장 vs 약세장 체크하기. 정배열 단기선이 중기선, 장기선보다 위에 있으면 강세장, 주가 흐름이 좋은 상태예요. 역배열 반대로 장기선이 맨 위, 단기선이 맨 아래에 있으면 약세장, 조심해야 할 때예요. 결론. 이동평균선 하나만 잘 활용해도 추세, 매매 타이밍, 지지저항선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개념이지만 실제 매매에서 정말 중요한 만큼 꼭 알아두세요.